삼 번 밑줄 친 기역에서 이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 문제는 어, 개인의 지위와 역할 그리고 사회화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갑은 광고회사 재직 중 세계 일주 여행을 결심하였다. 장기 휴가에 대해 상사에게 어떻게 말할지 고민하던 갑은 다니던 회사를 퇴직하기로 결정하였다. 갑은 자신의 퇴직에 대해 부모님과 갈등을 겪었으나 결국 여행을 떠났다. 여행 중 블로그에 올린 글과 사진을 모아 포토 에세이집을 출간한 갑은 출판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으면서 큰 소득을 올렸다. 이를 계기로 마침내 갑은 시옷 청소년 시절부터 꿈꿔왔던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 자, 한번 읽어보고 이제 선택지를 읽으면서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합시다. 일 번 기역은 어, 광고회사는 이차적 사회화 기관이자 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다. 자, 광고회사는 사회 집단이죠. 모든 집단은 사회화 기관이 맞습니다. 왜 모든 집단이 사회화 기관이 되느냐? 사회화 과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요, 개인이 어떤 집단으로부터 문화를 습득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 자체를 사회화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모든 집단은 사회화 기관이 될 수 있는 거죠. 어, 그런데 광고회사가 이차적 사회화 기관이냐? 이차적 사회화 기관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차적 사회화 기관이라는 것은 조금 더 전문적이고 고등기술을 배우는 어, 그런 기관이 이차적 사회화 기관이 되니까요. 그리고 공식적 사회화 기관이냐? 공식적 사회화 기관은 그 어, 기관의 존재 자체가, 그 집단의 목적 자체가 어떤 개인을 그 전체 사회에 사회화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그런데 광고회사는 사회화를 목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어, 일종의 기업 활동을 하고 이윤을 목적으로 존재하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그 자신의 직원들을 부차적으로 사회화시키는 것이지 어, 사회화 그 자체를 목적으로 한 기관은 아니기 때문에 공식적 사회화 기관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요. 이 번 니은 고민, 리을 갈등. 고민은 장기 휴가에 대해서 말할지 말지 하는 고민이고요. 리을 갈등은 부모님과의 갈등입니다. 어, 이 니은은 어, 역할 갈등이다. 리을은 역할 갈등이 아닌데 니은은 역할 갈등이다. 역할 갈등이라는 거, 어떤 개인은 다양한 지위를 가지게 됩니다. 지위 A, 지위 B, 지위 C. 거기에 맞게 여러 가지 역할을 가지게 되겠죠. 그런데 한 개인이 여러 가지 지위를 수행하다 보면 그 여러 가지 지위에 맞는 역할들이 서로 부딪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순 관계가 되는 거죠. 하나의 지위에 대한 역할을 수행하다 보면 다른 지위에 해당하는 역할을 수행할 수 없는 경우, 그것을 역할 갈등이라고 합니다. 그러려면 니은과 니은에서 여러 가지 지위가 나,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여러 가지 지위는 나오지 않죠. 그래서 역할 갈등을 할 수 없고요. 참고로 리을도 뭐 여러 가지 지위라든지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역할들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냥 사람들 사이의 갈등이죠. 그래서 니은, 리을 둘 다 역할 갈등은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 번도 틀렸고요.
삼 번 디귿 어, 퇴직은 비읍 소득과 달리 역할 행동에 대한 제재다. 제재란 건 어떤 역할 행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받는 벌이죠. 근데 퇴직은 뭐 이게 만약에 해고라면 어, 갑이 광고회사에서 역할 수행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역할 행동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받는 벌이라고 볼 수 있지만 퇴직은 자발적으로 결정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제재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삼 번도 틀렸습니다. 사 번 미음 출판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었다. 출판시장에서의 좋은 반응은 이응으로서 베스트셀러 작가로서의 역할 행동이다. 작가로서의 역할 행동은 어, 좋은 글을 쓰고 좋은 책을 파는 것이죠. 그리고 미음, 좋은 반응이라는 것은 어, 이런 좋은 책을 쓰면 역할 행동을 잘하면 얻을 수 있는 보상이지 역할 행동은 아닙니다. 그래서 역할 행동이 아니다. 사 번도 틀렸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정답은 오 번이 될 텐데 오 번이 왜 정답인지 한번 봅시다. 시옷, 청소년은 자연적으로 얻어진 어, 귀속지위다. 자, 귀속지위라는 것은 선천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고 자연적으로 얻을 수 있는 거죠. 주로 귀속지위라 그러면 선천적이다. 태어날 때부터 얻을 수 있는 지위라고 합니다. 그런데 청소년은 태어나면서부터 청소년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어, 청소년이라는 거 누군가가 선택하는 것도 아니고요. 누군가 노력해서 얻는 지위도 아닙니다. 이 귀속지위와 반대되는 말이 성취지위인데 성취지위는 선택할 수 있고 노력해서 얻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청소년은 시간만 지나면 누구나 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선택적 의지와 어떤 노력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이 자연적으로 얻을 수 있는 청소년도 귀속지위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